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리물리학 2장 복소수의 마지막 단원입니다. 마지막 내용은 복소수에 응용해서 RLC 회로에 대해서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오른쪽에 보면 이제 이놈은 RLC 직류회로, 직렬회로인데 RLC 직렬회로인데 교류 전원이 연결된 직렬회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교류가 흐르는 RLC 직렬 회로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우리가 이제 I0, 즉 직류가 아니고 교류기 때문에 sine wave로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사인 함수로 변하는 전류가 흐르는 지금 회로입니다. 그래서 이때 흐르는 전류는 I0 sin 오메가 t. 이때 우리 이제 이 저항을 보면 이 저항에 걸리는 전압을 VR이라고 했을 때 VR은 V는 IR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 전류가 교류기 때문에 얘는 이제 I0의 R sin 오메가 t가 될 테고 이 인덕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VL은 L의 DI dt, L의 DI dt고 이때 우리가 이제 전류 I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얘는 이제 I0 오메가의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되죠. 이제 I 오메가 L의 I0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축전기 양단에 걸리는 전압 V는 C분의 Q 이렇게 되잖아요. V는 C분의 Q, 축전기의 전기 용량이 C고 이제 V는 C분의 Q가 되는데 이 양변을 우리가 시간에 의해서 미분해주면 시간에 따른 요 축전기 양단에 흐르는 전압은 dQ dt, 요 전하량을 시간에서 미분해주면 그게 바로 전류죠. 그래서 얘는 C분의 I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때 그 축전기 양단에 흐르는 전압을 계산을 하려면 요 dt를 우변으로 보내주고 그 양변을 우리가 이제 적분을 해주면 돼요. 그럼 적분을 해주면 VC는 C분의 I dt 이렇게 되잖아요. C분의 I dt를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다 적분을 해주면 그러면 우리가 축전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 되고 이제 전류 사인 오메가 t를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1에 I0 코사인 오메가 t가 됩니다. 이건 이제 간단한 사인 코사인 미분과 적분이죠. 그리고 이때 이제 이 직렬 RLC 회로 전체의 전압은 이 놈을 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V는 VR 더하기 VL 더하기 VC 이렇게 될 겁니다. 먼저 제가 조금 진행하기 전에 이 전류는 sin 오메가 t, 그 다음에 저항 양단에 걸리는 전압도 sin 오메가 t에 비례하고 이 인덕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코사인 오메가 t, 그 다음에 이 축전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마이너스 코사인 오메가 t인데 우리가 이제 이거는 코사인 세타, 요 지금 파란색 그래프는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요 오렌지색은 사인 세타, 이제 다 잘 아는 사인 코사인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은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피크를 보면 이 코사인의 피크가 가장 먼저 찾아오고 그 다음에 사인, 그 다음에 2분의 파이라고 하는 위상이 지나면 이 사인의 피크가 찾아오고 또 2분의 파이의 위상이 지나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피크가 이렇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 코사인 함수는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만큼 빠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만큼 빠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만큼 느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만큼 빠릅니다. 요 내용을 이제 위상의 개념으로 잘 이해를 하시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놈은 그래 요 놈을 제가 이제 그 전류 저항에 걸리는 전압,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 이런 거를 보면 지금 이제 가로축은 제가 이제 사인 오메가 t에 해당되는 사인과 코사인 독립적이라서 사인 가로축은 사인, 이거 세로축은 코사인 오메가 t라고 생각을 해주면 지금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사인 오메가 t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전류도 보면 전류도 같이 사인 오메가 t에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같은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 전류와 저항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사인 오메가 t로 같은 위상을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에 인덕터를 보면 인덕터는 코사인 오메가 t니까 얘는 위상이 2분의 파이만큼 사인보다 빠르다는 얘기죠. 코사인은 지금 y축이에요. 그래서 인덕터를 마치 벡터처럼 나타내주면 y축상에 VL이 있고 축전기 같은 경우 VC는 뭐냐면 마이너스 I0 코사인 오메가 t잖아요. 그래서 요 놈은 코사인의 마이너스니까 아래쪽으로 VC의 그 벡터를 나타내 줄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체 이 직렬 RLC 회로에 걸리는 total 전압은 VR 더하기 VL 더하기 VC인데 뭐냐?
먼저 이제 VL 더하기 VC는 벡터적으로 제가 그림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VL을 더 크게 그렸으니까 VL 더하기 VC를 해주면 R자로는 뭐 요만큼이 VL 더하기 VC 빼준 거, 벡터적으로 더해주는 거니까 이제 지금 요거 빼기 요거가 되니까 R자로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VL 더하기 VC는 이렇게 되고 요게 이제 오렌지 제가 yellow 화살표로 나타내 준 거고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VR하고 더해주면 요놈 벡터적으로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란색 화살표 더하기 빨간색 화살표 벡터로 더해주면 검정색 화살표가 되고 요 놈이 이제 total voltage, 전체 전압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요 놈은 다 벡터적으로 사인 코사인의 함수로 주어진 건 이렇게 벡터적으로 X축이 사인 오메가 t, Y축이 코사인 오메가 t라고 하면 이렇게 전체 전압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내 줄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이 X축과 이루는 각도를 우리가 세타라고 하면 이 세타가 이제 일종의 위상인데 요 놈은 그러면 우리가 이제 V는 뭐냐면 V는 V0에 요 놈은 크기는 뭐 어떤 V가 있고 지금 얘는 이쪽이 가로축이 사인이죠. 그러니까 사인보다 세타만큼의 사인 오메가 t보다 세타만큼의 위상이 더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는 V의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그래서 세타가 0이 되면 이렇게 이제 x축으로 가는 거고 세타가 2분의 파이가 되면 이게 이제 y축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면 여기 이제 마이너스 y축으로 가는 거고 그게 이제 세타가 이제 플러스 값을 갖냐 마이너스 값을 갖냐에 따라서 이게 지금 1사분면에 있느냐 뭐 4사분면에 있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요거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전체 전압은 전체 전류 곱하기 일종의 저항. 우리가 그래서 V는 IG, 이거 RLC 직렬 회로에서의 그 전류에 해당되는 걸 이제 Z라고 쓰고 이 Z를 우리가 임피던스라고 얘기합니다. 임피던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놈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우리가 이제 이걸 사인 함수, 코사인 오메가 t, 뭐 마이너스 오메가 t 이렇게 나타내 줬지만 요 놈을 조금 더 편리하게 우리 해석을 하려면 복소수로 나타내주면 너무 편리해요. 그래서 제가 i를 i0 sin 오메가 t라고 하지 않고 i를 i0의 exponential i 오메가 t 이렇게 복소수로 나타내 줄 수 있어요. 그럼 사실은 이제 실제 전류는 어떻게 되냐면 이 i0의 sin 오메가 t가 되니까 요 i라는 거에 허수 부분을 택하면 그게 i0 sin 오메가 t잖아요. 그러니까 exponential i 오메가 t는 cosine 오메가 t 플러스 i sin 오메가 t니까 이 전류의 imaginary part를 택하면 i0 sin 오메가 t가 되니까 우리가 실제 전류를 구할 때는 i0 exponential i 오메가 t의 허수 부분을 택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요 지금 기호 notation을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해서 잘 기억을 하시겠죠? 그리고 이제 VR이라고 하는 거, V는 저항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V는 IR이고 얘는 이제 I0R exponential I omega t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인덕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L의 DI DT니까 이 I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I 오메가 I0 exponential I 오메가 T잖아요. 그래서 이 전류를 미분해주면 L 곱하기 I0의 I 오메가 exponential I 오메가 T니까 이 파랗게 쓴 부분 I0의 exponential I 오메가 T는 전류 그 자체 I가 돼서 얘는 I 오메가 L의 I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덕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우리가 이제 이 지수함수, 복소수 지수함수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내 줄 수 있고, 마찬가지로 capacitor, 우리가 축전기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C분의 1의 I의 dt, 전류를 시간에 대해서 적분을 하는 거니까 exponential i 오메가 t 적분해주면 i 오메가 분의 exponential i 오메가 t잖아요. 그래서 얘는 C분의 1의 I0의 I 오메가 분의 1의 exponential I 오메가 t, 그리고 이놈 I0 exponential I 오메가 t는 전류 I가 되고 요 마이너스 I분의 1은 마이너스 I, 그래서 마이너스 I 곱하기 오메가 C분의 1 곱하기 I 이렇게 됩니다. 훨씬 더 편리해졌죠? 사인 코사인으로 나타내는 것보다 지수함수로 나타낼 때는 우리가 그 전압, 저항에 걸리는 전압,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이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전압은 뭐냐면 VR 더하기 VL 더하기 VC니까 요거를 우리가 이제 일종의 I는 공통인수로 빠져나가고 R 더하기 I 오메가 L 빼기 마이너스 I 오메가 C분의 1, 그렇죠? 이게 이제 V는 R 더하기 I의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 그래서 이게 복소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복소수 표현이 되고 요 놈을 제가 ZI, 그래서 요 놈을 임피던스가 이 복소수로 표현된다. 그럼 임피던스를 이제 복소수로 나타내주면 R이 X축에 해당되는 거고 요 허수부에 해당되는 게 이제 Y축에 해당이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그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 실수에 해당되니까 이게 R이 X축에 있고, 그 다음에 VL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은 이렇게 허수부잖아요. 오메가 L, 그 허수부니까 Y축상에 오메가 L이 이렇게 있을 테고, 그 다음에 VC는 마이너스 I의 오메가 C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I니까 이 허수가 이쪽이 이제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가 되니까 이쪽은 이제 화살표로 나타내지만 이게 오메가 C분의 1이 아래쪽 방향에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게 R이 벡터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X축, 그다음에 Y축, 그다음에 요 놈이 이제 마이너스 Y축상에 놓여 있는 거다. 그럼 그 놈을 이제 다 더해주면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요 두 놈의 차이가 요 노란색 벡터 화살표에 해당되는 거고, 그거 더하기 R은 복소수를 실수로 만들어주는, 이제 이놈은 뭐냐면 Z는 R 더하기 X 더하기 IY 이렇게 되니까 요놈 R 더하기 I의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는 를 나타내주는 복소수 Z는 요러한 화살표를 갖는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제 이 Z의 크기를 나타내주면 이 Z의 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실수부의 제곱, R의 제곱 더하기 요 허수부의 제곱, 오메가 L 더하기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분의 1의 제곱. 그게 이 임피던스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이 검정색 화살표의 길이가 루트 R 제곱 더하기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분의 1의 제곱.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이제 임피던스는 이게 X축으로, real 축으로부터 이제 세타만큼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그래서 우리가 전류를 이렇게 복소수, 지수함수의 복소수로 나타내 줬을 때는 실제 전류를 구하는 거는 전류의 imaginary 부분을 계산해 주면 그게 I0 sin 오메가 t. 이게 이제 우리가 실제 그 쓰는 전류 real 값을 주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전체 전압은 R 더하기 I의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1의 I0 exponential I 오메가 T라고 했는데, 그럼 요 놈도 실제 우리가 전압, 전체 전압을 구하려면 요 V의 imaginary를 구하면 됩니다. Imaginary part. 이 V의 imaginary part를 구하면 I0는 공통인수니까 제가 바깥으로 나가고 요놈 빨간색 부분 곱하기 exponential i 오메가 t의 exponential i 오메가 t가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i 사인 오메가 t잖아요. 그래서 요 놈을 곱해서 그 중에 허수부에 해당되는 것만 pick up을 해라 이런 얘기가 imaginary part of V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imaginary part 이거를 계산하면 실수부도 나오고 허수부도 나오는데 그 중에 허수부만 택하라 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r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실수부죠. 그러니까 얘는 imaginary가 없는 거고 r 곱하기 i 사인 오메가 t는 순허수죠. 그래서 얘는 r 곱하기 i 사인 오메가 t는 imaginary part가 뭐냐면 그게 바로 r 사인 오메가 t에 해당됩니다.
마찬가지로 요 i가 있는 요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는 imaginary part를 구하려면 얘가 이미 허수기 때문에 얘는 실수하고 곱해줘서 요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분의 1의 코사인 오메가 T가 imaginary part예요. 그래서 두 개의 imaginary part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요놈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는 코사인 오메가 T하고 결합이 돼야 이게 허수부가 있기 때문에 그놈이 이제 imaginary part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R과 결합되는 놈은 코사인이 결합되면 안 되고 I sin 오메가 T가 결합이 돼야 되고 그때 R sin 오메가 T에 해당되는 게 허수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imaginary I의 의미를 아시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 total voltage를 계산해 주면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요. 이 전체 total voltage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가 여기에다가 루트 R 제곱 더하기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분의 1의 제곱을 분자에도 곱해주고 분모에도 곱해줬어요. 이거는 identity니까 분자에도 곱해주고 분모에도 곱해줬으니까 위식하고 똑같잖아요. 그럼 이놈은 뭐냐면 얘가 바로 임피던스의 크기죠. 그래서 얘는 제가 어떻게 쓰냐면 그림에서 보면 요놈이 임피던스의 크기, 이 검정색 화살표가 임피던스를 나타내주고 그래서 얘는 I0의 Z의 크기 임피던스 곱하기 요 화살표, 이 검정색 화살표분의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가 이 Y축이잖아요. 그래서 얘분의 얘는 뭐냐면 그게 바로 사인 세타, 위상 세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얘는 Z분의 R이니까 Z분의 R은 이 놈이 이제 코사인 세타에 해당돼요. 그래서 얘가 사인 세타, 얘가 코사인 세타. 그래서 얘는 사인 세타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오메가 t. 이해하셨나요? 그럼 사인 세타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오메가 t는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죠. 그게 바로 이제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는 사인 세타 코사인 오메가 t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사인 오메가 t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I0의 임피던스를 이제 V0라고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체 교류, 전체 RLC 직류, 직렬로 연결된 RLC 교류 회로에 걸리는 전체 전압은 V0, I0, Z의 sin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세타를 위상이라고 하고 우리가 이제 이게 전압과 전류, 전류의 위상도를 나타내 준 거고 요 놈은 이제 임피던스, 이 저항에 대한 임피던스에 대한 위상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RLC 직렬 회로에서 각 소자에 걸리는 전압의 순간값을 우리가 보면 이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V는 IR, 어떤 T라는 시간에 걸리는 전압은 T라는 시간에서의 전류 곱하기 저항, 그리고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은 I, 그 다음에 저항에 해당되는 인덕터에 해당되는 저항이 오메가 L, 그죠? 그래서 I 곱하기 오메가 L인데 인덕터의 위상은 전류보다 인덕터 전압의 위상은 전류보다 2분의 파이만큼 빠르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게 T 시간에서의 전류라고 하면 요 놈은 이제 T 플러스 2분의 파이, 위상이 2분의 파이만큼 빠르다고 했으니까 그 시간에서의 전류 곱하기 저항에 이제 오메가 L을 곱해주면 되는 거고, 이때 오메가 L을 제가 이제 XL 그래가지고 이 XL이 오메가 L인데 요 놈을 우리가 보통 유도 리액턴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V는 I times 오메가 L 또는 인덕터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 곱하기 오메가 L 또는 전류 곱하기 XL 이렇게 나타내주고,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은 V는 역시 IR, 축전기에 걸리는 저항은 오메가 C분의 1이라고 했죠. 저항에 해당되는 게. 그래서 I 곱하기 오메가 C분의 1인데 이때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 느리죠. 전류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 느리니까 그때 시간이 t 마이너스 전류가 t 시간에서의 전류면 이때 전류는 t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위상이 2분의 파이 느리기 때문에 이게 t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고 그때 저항, 우리가 이제 축전기에 걸리는 저항에 해당되는 게 오메가 C분의 1. 그 놈을 제가 XC라고 나타내줬고 요 놈을 우리가 용량 리액턴스, XL은 유도 리액턴스, XC는 용량 리액턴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피던스를 나타내주면 임피던스는 R제곱 더하기 오메가 L 대신에 XL, 그 다음에 오메가 C분의 1 대신에 XC, 리액턴스로 나타내주면 XL 마이너스 XC의 제곱, 요게 전체 임피던스를 나타내줍니다. 그리고 이제 위상을 계산해주면 이 세타라고 하는 위상은 탄젠트 세타는 R분의 X분의 Y잖아요. 그래서 R분의 요 Y 값이 뭐냐면 XL 유도 리액턴스 빼기 용량 리액턴스, 이게 이제 위상을 나타내 줍니다.
우리 이제 끝으로 우리가 보통 이 RLC 직렬 회로에서는 공명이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공명, resonance라고 하는 거는 전류가 최대가 될 때 우리가 resonance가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이게 V는 IZ인데 I가 maximum이 되려면 이 임피던스가 최소값을 가져야 됩니다. 최소 임피던스, 저항이 최소가 돼야 되는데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려면 요 놈이 0, 이건 다 양수잖아요. 양수인데 이게 최소가 되려면 이게 유도 리액턴스하고 용량 리액턴스가 같을 때 최소값을 갖습니다. 그때가 X, 그래서 그 RLC 직렬 회로에서의 공명은 resonance는 XL이 XC하고 같아야 되고 XL이 XC하고 같아야 되니까 오메가 L은 오메가 C분의 1하고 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오메가라고 하는 각진동수하고 우리가 이제 진동수의 관계식은 오메가는 2파이 진동수니까 2파이 F0, F0는 resonance일 때의 진동수. 그래서 2파이 F0L은 2파이 F0 C분의 1하고 같기 때문에 그때 resonance frequency, 공명 진동수는 F0는 2파이 루트 LC분의 1이 됩니다. 요게 RLC 직렬 회로의 resonance frequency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소수를 배우면 여러 가지 물리, 이건 전자회로, 그러니까 회로에서의 한 가지 예를 보여줬지만 많은 역학적인 문제에서도 그리고 여러 다양한 양자역학에서도 쓰이고 복소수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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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용력이 높은 그러한 수학적인 표현입니다. 네, 그럼 오늘은 그 20, 저기 복소수 2장을 요걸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